자, 이번에는 Chapter seven, Colors and Styles, 색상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Mathematica는 컴퓨터가 보일 수 있는 온갖 색상을 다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color, 그 색상을 입력만 해도 저렇게 색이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제가 만약에 blue 하면은 blue하고 나오죠. 이렇게. 그러니까 색깔을 blue라고, 예를 들어서 내가 삼 하면은 삼이 그냥 다시 반복되는데 이런 색깔은 Mathematica가 이해하는 색깔은 이렇게 색이 이런 식으로 색으로 보여주는 거죠. 이게 굉장한 다양한 색상을 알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light blue 하면은 light blue가 나와요. 자, 그러면 sky blue 하면 어떻게 될까요? 못 알아들어요. 자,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리스트를 만든 거죠. 여기 curly bracket, curly bracket 하면 이렇게 리스트가 쫙 나옵니다. 전에 보여드렸듯이 만약에 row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 끝에 와서 닫으면은 이게 중간에 이 틈이 없이 짜라락 다 붙어서 보일 거예요. 그렇죠? 자, 근데 색이 있다는 건 좋은데 이 과연 어떤 색이 있는지 어떻게 아느냐? 예를 들어서 sky blue는 없었고 light blue는 있었는데 내가 어떻게 아느냐? 하면 이제, 이제 이 documentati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p 가셔서 Wolfram documentation을 눌러요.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red 해봐요 한번. 그러면 이렇게 red이라는 색깔이 나오거든요. 빨간색이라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밑에 있는 see also 예요. 밑에 있는 거. 예를 들어서 color data를 본다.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이거는 이거는 그래프 그릴 때 쓰는 것이고 여기 어, related guides, colors 그러면 여기 가면은 여기 색깔들이 나와요. 그래서 named colors, 이름이 있는 색들은 이것이다 하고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했던 red는 이거였고 제가 light blue 했던 것가 이거였고, 그러니까 우연히 있던 걸 고른 거죠. 사실 일부러 그렇게 했지만 여기 없는 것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알아볼 수가 있죠. 어떤 색이 가능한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은 이 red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하이라이트 한 다음에 에프원을 눌러요. 그 function key. 그러면은 이게 떠요, 이대로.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것은 이제 그 조금 전에 처음에 보여드렸던 help document 하는 것보다, documentation 하는 것보다 그렇게 하이라이트 해가지고 에프원을 누르는 게 빠른 경우가 많죠. 이야기 나온 김에 또 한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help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 light blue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 그러면 앞에다가 물음표만 붙이면 돼요. 그러고서 shift enter 하면은 거기에 대한 이 documentation이 나옵니다. 이것으로는 모자란다. 굉장히 간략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것으로는 모자란다 그러면 이걸 누르면 돼요. 그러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documentation 보는 방법을 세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메뉴로 가는 것, 그 다음에 어 뭐였죠? 어, 에프원 누르는 거, 하이라이트 한 다음에 에프원 누르는 것, 그 다음에 어 뭐였죠? 아, 앞, 앞에다가 물음표 넣는 것. 그렇게 세 가지 할 수 있습니다. 셋 다 유용해요. 그러니까 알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색만 나열하는 게 아니고 색을 가지고 이제 processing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보색. 그 어, 노란, 노란색이 황색의 보색은 청색이거든요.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오고 아마 Control L 해서 이거 베낀 다음에 더블 클릭한 다음에 red 하면 빨간색의 보색은 초록색이죠. 아니구나.
왜 아니지? 아, 그 색과 빛과 그 차이죠. 어, 이거래요. 오케이. 다음에 색을 어, 섞을 수도 있어요. 한 가지 유의하실 건 이걸 blend 할 때는 그냥 색을 넣는 게 아니고 꼭 리스트가 필요하다는 것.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것. 그럼 여러 가지 색깔을 섞을 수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blend 한 다음에 열고 curly bracket 한 다음에 red, green, blue 하면 이게 삼원색이죠. 다 더하면은 하얀색이 돼야 되는데 되려나? 아, 이게 강도를 조정해 가지고 회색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똑같이 다 색깔이 있는 거예요. 골고루 섞였기 때문에 회색이 된 것입니다. 자, 자 그러면 색상이 다양한 것은 좋은데 세상에 이거보다 더 많은 색이 있거든요. 그럼 그것들은 어떻게 표현하냐? 그러면 수를 입력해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알지비 color라는 command입니다. 여기 이것은 리스트가 아니라는 거 보세요. 만약에 내가 리스트를 만들면은 이게 안 될 거예요. 됐다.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이 경우에는 되는 것입니다. 잠깐 blend로 가서 해볼까요? 만약에 blend가 리스트가 아니었으면 안 돼요, 이것은. 그러니까 어떤 거는 둘 다 받아들이는 게 있고 어떤 거는 하나야지 되는 게 있고. 근데 틀린 것 같죠, 이게 색깔이. 어, 됐구나. 맞구나. 오케이, 돼요. <laughs> 이렇게 저처럼 해서 확인하세요. 자, 이게 뭐냐면 이거는 red, green, blue. 백, 어, 어, 적색이 얼마나 있냐요. 그래서 일이면 최고고 영이면 최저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특히 카메라에서 사용하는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가는 게 아니고 영에서 일. 그리고 이게 real number 실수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 세세한 조정이 가능해요. 물론 컴퓨터 스크린이나 컴퓨터 그래픽스 카드가 그거를 핸들할 수 있냐에 따라 다르지만 최소한 이론적으로는 infinite colors, 무한대의 색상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빨간색만 최고로 하고 나머지 색은 다 죽인다. 그러면은 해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오는 거예요. 순수 빨간색. 그 다음에 빨간색과 초록색을 합하면은 노란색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나씩 하는 게 귀찮다. 그러면은 이제 테이블을 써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죠. 알지비 color는 색을, 색을, 색을 세 개 받아요. 이게 빨간색은 항상 최고고 어, 초록색은 변해요. 이제 어디서 어떻게 변하냐? 영에서 일까지 가는데 영 점 영오씩 올라간대요. 그러니까 스무 번 올라가겠죠? 스물한 번이 나오겠죠? 이게 길이가. 한번 볼까요? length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카피해서 paste 합시다. 왜 안 돼? length를 잘못 썼어요. length 길이 스물하나죠? 자, 어, 그러면은 그 다음에 blue는 어떻게 희망이 없어요. 항상 영이에요. 그러면 이 초록색이 전혀 없는 때에서 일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 전혀 없을 때는 새빨간색이겠죠. 일까지 올라가면 노란색이 되겠죠. 근데 그 중간을 다 쓸고 지나간다면 어떻게 되냐면 그 빨간색과 노란색이 중간색이 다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뭐 정말 아주 그 미묘하게 변하는 걸 보이고 싶다 그러면 더 많게 할 수 있죠. 영 점 영일 어디 갔어? 영. 아, 바꿀 수가 있구나. 영 점 영일 그러면 이제는 어, 백일 개의 스텝으로 올라갑니다. 봐요. 이렇게 돼요. 아주 미묘한 변화가 느껴지죠. 하나에서 다음까지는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어디, 어딜 보거나. 하지만 조금씩 변했기 때문에 얼마나 변했냐면 정확히 일 퍼센트씩 변했어요. 그래서 백 번을 하고 나면은 완전한 노란색으로 변한 것이 보입니다. 그 다음은 hue라는 게 있는데 색조랍니다. 이것은. 이것은 아주 편리한 것인데 이거는 어, red, green, blue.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게 언제 필요하냐면 그래프를 그리는데 그래프가 백 개가 그려져야 한다 합시다. 그러면 백 개가 다 다른 색상을 해야지 구별해서 보이는데 그걸 어떻게 색을 정하냐예요, 거기다가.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파란색을 못 쓰죠. 근데 여기를 보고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여기다 파란색을 어떻게 넣어야 될지가 좀 확실치 않아요. 약간 복잡해 보이는데 제일 간단하게 여러 가지 색상을 만들어내는 방법은 hue예요. Hue는 영에서 일까지 가는데 이 무지개의 색깔을 다 재생해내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스물한 개의 색을 좀 만들어낸 것이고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영 점 영일 하면은 이제 백한 개의 색깔이 되는데 다 달라요. 색이. 이렇게. 약간씩 달라서 뭐 그렇게 다르지 않게 얘기할 수 있는데 만약 그래프를 그릴 때 그래프가 어, 열 개다. 그러면 그 다 색이 달라야겠다. 그러면 열한 개지만 여기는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 다 구별이 되죠, 색이. 그리고 일일이 내가 입력을 할 필요가 없고 또 만약에 그 숫자가 하나 더 나온다. 아, 그 그래프 수가 늘었다. 두 배로 늘었다. 그러면 이것만 바꿔주면 돼. 영 점 영오 이렇게. 그럼 각자 그 독특한 색을 지니게 되죠. 참고로 hue는 잠깐만요. 여기를 갖다 영 점 영일로 합시다. 이렇게 되는데 이걸 만약에 영에서 왜 일까지만 하냐? 그 세상에 수는 많고도 많은데 좀 더 큰 수를 활용하지. 그러면 이게 그냥 반복이 돼버려요. 이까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 숫자가 왜 또 안 돼? 이게 전에는 됐었어요. 색이 반복됐었는데 이게 십 점 사부터 바뀌었나 봐요. 그래서 hue는 영에서 일까지 가지 그 위로 넘어가면은 이게 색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차라리 안전해요. 전에는 실수를 해가지고 수를 올려버리면 색이 반복되는 바람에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랑 같은 색이라고 혼동을 하곤 했었어요. 그러니까 같은 그래프라고 차라리 낫죠, 이것이. 자, 그러면 확실히 알아둡시다. Hue는 영에서 일까지만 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랜덤 컬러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한번 됐는데 Control L 해가지고 이 마지막 명령어를 베, 베껴서 하면은 이번에 물론 다르죠. 그래서 테이블을 가지고 서른 개를 만드는데 뭘 만드냐? 랜덤 컬러를 이렇게 한다. 그러면 색상이 다 다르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추상화 그릴 때, 현대화 그릴 때 필요할지 모르지만 그 수학 그래프를 그릴 때는 사용하면 어렵죠. 이 내 그래프가 무슨 색으로 나올지조차 모르는 상태가 되고 한 번 그리고 다음 그릴 땐 또 달라지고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배운 거 사용해서 한번 이거랑 비슷한 걸 해볼까요? 이게 테이블을 하는데, 그리고 이제 내용은 조금 이따 쓰고 삼십까지를 하는데 여기다가 random color 대신에 알지비 color를 하겠습니다. 알지비 color. 그래서 알지비 color 열고 닫고 이 사이에 색이 세 개 들어와야죠. red, green, blue 이렇게 되는데 빨간색을 random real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영에서 일까지 수를 임의로 정합니다. 혼자. 그래서 이걸 복사해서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그러면 red, green, blue를 멋대로 영에서 일까지 숫자를 뽑기 때문에 이 알지비 컬러가 그냥 그 뭐지, 임의 색상이, 색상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전혀 예측을 할 수 없는 수, 색이 툭 튀어나오는 것은 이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게 훨씬 간단하죠. 이해하기도 쉽고 나중에 이걸 썼을 때 내가 뭐 했지? 또는 특히 남이 썼을 때는 이거는 대체 뭐 하는 거야 하고 느낄 수 있는데 이렇게 써놓으면 확실하니까 늘 얘기했듯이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가장 효율적이고 또 읽기 쉽고, 그러니까 이거 기계는 다 잘해요. 이렇게 해도 잘하고 저렇게 해도 잘하는데 사람이 이거 읽어야 되거든요. 나중에는. 그러니까 사람이 읽기 쉬운 것으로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배웠던 색상을 이제 섞는데 이 테이블을 써서, 잠깐만요. 이게 테이블 쓰면 이게 리스트가 나오거든요. 잠깐만요. 이렇게 봐요. 이렇게 나왔죠. 아까 blend 할 때 리스트 없이 했죠. 올라가 봐요. 어, 있었구나. 내가 넣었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있고 없고 다 둘 다 되니까 다행이에요. 그렇게 이게 리스트를 받아주기 때문에 여기다 테이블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다시 돌아가서 그렇게 해서 어, 리스트, 아, blend 해가지고 색깔을 스무 개를 갖다 섞었더니 이렇게 탁탁한 색이 나와요. 원래 그 이거는 사실 빛인데 빛을 섞는 건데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흰색에 가까워지니까. 그 물감 섞을 때는 그 여러 색을 섞을수록 점점 더 혼탁해지죠. 나중에 까매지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빛은 섞으면 섞을수록 하얘지고, 그래서 여러 가지 랜덤 컬러를 섞어만 이렇게 선명한 색깔이 나오지 않는다 그거예요. 한 두 개만 섞으면 될지 몰라요. 해볼까요? 그것도 뭐 그 잘 어렵죠. 아무래도 여기저기 가니까 깨끗하지 않아요. 하나만 하면 이쁘게 나오겠죠. 나오나? 아, 이게 테이블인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섞으라고 하는데 하나밖에 없으니까 섞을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를 해야 돼요. 오케이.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많아지면은 이제 사십쯤 되면은 뭐 가망이 없죠. 그냥 회색이 되는 거죠. 다음에 이미지 색상 아까 했고, 자, 이제 중요한 거 다음은 스타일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내가 만약에 일 더하기 일 하면 이게 이가 나오는데 이 이라는 숫자를 갖다 포맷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word process 쓰려면 포맷 해가지고 바꾸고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색깔을 바꾸고 그것을 하는 것이 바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 내가 보이고자 하는 것, 이 아웃풋이 될 것을 갖다가 스타일로 감싸요. 이렇게 해서 bracket에서 bracket 해요. 이렇게 하면 아무 차이 없습니다. 지금 그대로 나와요, 다시. 그런데 이 다음에 카마를 한 다음에 무궁무진한 것을 넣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red 하면은 이게 빨간색으로 나와요, 글자가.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딴 걸 하고 싶으면 이걸 갖다가 아마 curly bracket으로 묶어야 될 거예요. bold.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폰트를 크게 하고 싶다. 삼십짜리로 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등등. 그래가지고 계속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지만 이 스타일로 쌓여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렇게 여러 가지 모습을 보이게 돼요. 여기 할 수 있는 것은 무궁무진합니다. 얼마나 할 수 있는가 볼까요? 이걸 갖다 하이라이트 한 다음에 에프 원 누르세요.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는 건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아, 보이고자 하는 표현할 것을 갖다 여기다 넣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옵션을 넣는 것이죠. 그래서 bold, italic, underlined 이런 걸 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어, 우리가 했던 건 좀 red 한 거죠. 지금 우리가 보이고 싶은 거를 갖다가 빨간색으로 보여야 어, 이게 아까 말했던 curly bracket이 필요 없었네요. 그냥 이대로 갖다 나열해도 되네요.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더 보면 이제 더 나오는데 잠깐만 확인합시다. 그렇게 할 필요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Control L 해서 베낀 다음에 요거를 지우겠어요. 되네요. 근데 이 curly bracket을 쓰지 말아야 돼, 사실. 왜 그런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숫자를 두 개 합시다. 이하고 삼. 됐죠? 근데 이는 빨간색, 삼은 파란색으로 보이고 싶다. 지금 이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 나와버려요. 근데 여기 갖다 style 한 다음에 open bracket, comma, close bracket 여기다 스타일을 넣었는데 이는 빨간색, 그렇기 때문에 red. 그 다음에 삼는 어, 파란색이라 했죠. blue. 이렇게 하면 하나씩 가요, 이게. 틀렸다. 이건 제가 plot style하고 혼동한 거예요. 그래프를 그릴 때는 여러 개가 그려질 때 앞에 것과 뒤에 것을 다른 색깔로 줄 수 있거든요. 줘야죠. 그래프가 여러 개 그려지니까. 그때는 이것이 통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게. 하지만 글자에는 안 통합니다. 라이브로 실수한 거 이제 봐두시고. 다음 어 이제 우리가 얘기했던 게 이거예요. 이제 천 이런 숫자를 보일 때 빨간색으로 만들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스타일을 하는데 테이블 안에 스타일이 들어가 있어요. 봅시다. 그걸 잠깐 떼내서 봅시다. 이렇게 문장이 커지면은 테이블은 두 개가 있죠. 안에 파라미터가. 하나는 보여주고 싶은 것이고 하나는 몇 개인가. 그래서 서른 개를 보이라고 그래요. 그럼 서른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근데 이게 뭘 보여주는 것인가 한번 볼까요? 이렇게 copy 해서 여기 와서 paste 해서 봐요. 그러면은 이게 임의 색상으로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영에서 천까지의 난수를 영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임의 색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random number를 random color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요것이었고 원래 관건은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것을 갖다가 어떤 색깔로 보여야 되는가 해가지고 이걸 스타일로 싸버린 거예요. 감싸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색깔을 정하나가 크기를 정해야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색깔을 random color로 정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되면요. 여기 여기다 그 크기도 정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random integer 해가지고 random integer 영에서 삼십까지 갈까요? 그러면 이제 이 임의 숫자를 임의 색깔로 임의 크기로 보이게 돼요. 이렇게 돼요. 번번이 이제 크기도 달라지고 아주 작아서 보이지도 않고 너무 작네요. 그러면 좀 여기 curly bracket에서 십에서 삼십 이렇게 하면 수가 십에서 삼십까지가 돼요, 이것이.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아주 작아도 좀 보일 정도고 색깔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좀 더 드라마틱하게 오십으로 할까요? 그러면 클 때는 아주 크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했던 거 넣을까요? 그러면 random integer를 갖다가 random color로 보이고 사이즈는 삼십이라고 하는, 아, 서른 개를 보인다. 이거는 이건 테이블에 속한 거예요. 근데 스타일에 속한 건 스타일은 여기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이걸 갖다 넣읍시다. random integer. 그래서 이렇게만 하면 영에서 일 사이가 되고 이렇게 하면은 영에서 오십 사이가 되는데 이렇게 해서 십에서 오십 하면은 십에서 오십 사이 수가 나옵니다. 해봅시다. 그러면 여러 가지 크기, 여러 가지 색의 여러 가지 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그 그러니까 그 제가 말씀드린 그 크기 조정하는 거 지금 여기 얘기해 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 경우에는 스타일 하는데 항상 백이라는 숫자만 쓰지만 크기를 일에서 삼십까지 조정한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재밌게 백까지 가볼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크기가 폰트 크기가 일에서 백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일이 얼마나 건지 그리고 백이 얼마나 건지 직접 볼 수 있죠. 이렇게 놓으면. 다음에 어, 내가 했던 걸 여기서 이제 하는데 그 색깔도 마음대로 정하고 어, 다음에 크기도 정하고 여기는 random integer에서 삼십까지 갔으니까 영까지 있어요. 그래서 작은 건 아주 작을 거예요. 안 보일 정도로. 요, 여기 있어 보이죠? 하나쯤? 그래서 스물다섯 개 숫자를 쓴다. 그런 식으로 테이블을 만드는 게 가능하고 그 안에 스타일을 이렇게 집어넣는 것이 가능하다. 나중에 이 프로그램 할 때 그 계산 결과 숫자, 수치 같은 것을 좀 보기 좋게 그, 그 사용자에게 보이기 위해서는 이 스타일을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뿐이 아니고 우리가 워드 프로세서로 할 수 있는 건 모든 게 다 가능해요. 아이탈릭 하는 것, bold 하는 것 등등, underline 하는 것, 그것들 다 이 스타일로 하는 것입니다.